이천이십육 년은 대한민국 경제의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한국 경제는 세계 십 위권의 경제 규모를 자랑하며 반도체, 자동차, 조선 등 주력 산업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출산, 고령화, 생산성 정체 등의 구조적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 경제적, 사회적 변화가 이 시기에 집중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구 구조의 변화, 사 차 산업혁명의 본격화, 글로벌 경제 질서의 재편 등이 주요 요인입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는 한국 경제의 가장 큰 도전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경 한국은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노동력 감소, 연금 및 의료비용 증가 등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는 경제 성장의 큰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생산 가능 인구 감소로 인해 잠재 성장률이 연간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일본의 사례는 한국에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경제 침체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일본보다 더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어 더 신속하고 과감한 대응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본격화는 한국 경제의 기회와 도전을 동시에 제공할 것입니다. 에이아이, 로봇공학, 빅데이터 등의 기술이 산업 전반에 침투하면서 생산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도입하여 생산성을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네이버는 에이아이 기반 검색 엔진과 클라우드 서비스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일자리 지형의 대대적인 변화를 수반할 것입니다. 세계 경제포럼의 예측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팔천오백만 개의 일자리가 기계로 대체되고 구천칠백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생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글로벌 경제 질서의 재편도 이천이십육 년 한국 경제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미중 갈등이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면서 한국은 전략적 선택을 강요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이러한 변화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미국의 대중국 기술 제재로 인해 한국 기업들은 생산기지 다변화, 기술 주권 확보 등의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미국의 대규모 투자를 결정하는 등 새로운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한국 경제에 큰 도전이 되겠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대응과 준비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을 새로운 도약의 계기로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기후변화 대응과 녹색 경제로의 전환은 이천이십육 년 한국 경제의 주요 화두가 될 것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탄소 중립 정책으로 인해 이천오십 년까지 지디피가 삼 점 이 퍼센트 감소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재생에너지 산업은 급성장할 전망입니다. 한국에너지공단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태양광, 풍력 분야에서 큰 성장이 기대됩니다. 유럽의 그린딜 정책은 한국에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이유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 달성을 목표로 일조 유로 규모의 투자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한국도 이에 대응해 그린 뉴딜 정책을 추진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칠십삼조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부동산 시장도 큰 변화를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구 감소로 인해 주택 수요가 감소하고 일, 이인 가구 증가로 주택 유형에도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전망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경부터 전국적으로 주택 공급 과잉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스마트시티의 발달은 주거 형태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세종시와 부산 에코델타시티 등에서 진행 중인 스마트시티 프로젝트는 아이오티, 에이아이 등의 기술을 활용해 에너지 효율적이고 편리한 주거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형태의 기업과 일자리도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플랫폼 경제의 확대로 인해 긱워커의 비중이 크게 증가할 전망입니다. 고용노동부의 예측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경 전체 취업자의 십오 퍼센트 이상이 긱워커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택근무와 원격 협업은 이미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계기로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등 아이티 기업들은 이미 하이브리드 근무 체제를 도입했으며 이러한 추세는 더욱 확산될 전망입니다. 한국의 스타트업 생태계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쿠팡, 배달의 민족, 토스 등은 이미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했으며 이천이십육 년경에는 더 많은 혁신적인 스타트업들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복지 정책에서도 혁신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기본소득 도입에 대한 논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의 청년 기본소득 실험 등을 통해 그 효과와 가능성이 검증되고 있습니다. 의료보험 체계도 개편이 필요할 것입니다. 고령화로 인한 의료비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예방 중심의 의료 체계로의 전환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유럽 국가들의 복지 정책 변화는 한국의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웨덴은 연금 개혁을 통해 재정 안정성을 확보하면서도 노인 빈곤율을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국도 이러한 사례를 참고해 지속 가능한 복지 체계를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한국의 교육 시스템은 대대적인 변혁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아이 기반 개인 맞춤형 교육이 보편화될 전망입니다. 예를 들어 알아이아이아이디라는 한국 스타트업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학습자의 성향과 수준을 분석하고 최적화된 학습 경로를 제시하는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학교 교육에도 도입되어 각 학생의 학습 속도와 스타일에 맞는 교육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평생 교육의 중요성도 크게 증대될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급격한 직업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지속적인 재교육과 역량 개발이 필수적이 될 것입니다. 케이엠오씨와 같은 온라인 평생 교육 플랫폼의 이용자가 급증하고 있으며 이러한 추세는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국제관계에서도 새로운 패러다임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북관계의 경우 경제협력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전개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성공단의 재개와 같은 경제협력 사업이 추진될 수 있으며 이는 한반도의 평화와 한국 경제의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동아시아 경제협력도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역내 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의 영향이 본격화될 것입니다. 알씨이피는 세계 최대 규모의 자유무역협정으로 한국 기업들에게 새로운 시장 진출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현대자동차는 알씨이피를 통해 동남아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높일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측에는 한계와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같은 예측하기 어려운 돌발 변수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 발전의 속도와 방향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육 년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블록체인 기술이 현재는 금융, 물류 등 다양한 산업의 혁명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대한민국은 도전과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 사 차 산업혁명, 기후 변화 등은 큰 도전이 되겠지만 동시에 새로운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에 대비하는 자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평생 학습을 통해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합니다. 기업은 디지털 전환과 친환경 경영을 통해 미래 경쟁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정부는 장기적 비전을 가지고 산업 구조 조정, 복지 체계 개편 등을 추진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멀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한다면 우리는 이 변화의 시기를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